휴게실, 자동타석,
이렇게 가는 게 딱 쳐나면 저는 이게 딱 손과 야, 진짜, 진짜 딴 사람이 됐구나? 한 개 가요. 힘 빼고 다시 하나 휙 넘기면 여기 공간이 좀 있는 상태로 하고 있고, 어, 좋다. 오. 다시 득 하나 둘, 한 번 더 가볍게 가면 돌리는 느낌이에요.
그린골프 연습장의 주차장을 이용하시는 회원님들, 회원님과 함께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쓱, 쓱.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수축감을 좀 더 빼야 돼. 이렇게 하는 느낌이야. 너는 지금은 못 느낄 수 있어. 지금 내가 나는 어, 편하게 간다고 봤는데 자꾸 힘들어간다 그러시네 이럴 수 있는데 지금 들어가. 어, 나와. 다 뺄 게 아직 남아있다라고. 손 낮게 편하게 하나, one, two, 다시 쭉 이렇게 하나, one, two, 그렇지. 지려버려. 다 빼고 그렇지. 훨씬 편하네.
휴게실, 자동타석, 쇼핑
네.
불구하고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고객님에 대해서는 부득이하게 퇴장 조치를 실시하오니 이 점 양지하시어 너무 불편함을 느끼시기 바랍니다.
세게 치고 뭔가 스피드도 나쁘진 않아. 놀 하지마.
감사합니다.
지금 치는 연습을 와서 이렇게 잡고 있어. 세게 치는 것도 알겠는데 조금 딱 이렇게 치는 느낌이잖아. 그냥 탁 이렇게 쳐서 다시 해볼게. 지금은 근데 사실 정신이 너무 안 오면 안 돼서 앞으로 다 세게 치. 나도 나도 일 년째 거 찍어보면은 백스윙 올리면 나 이러고 있어.
와.
백스윙 일 년, 일 년 됐을 때 찍으면. 그러니까 뭐 스코어는 어떻게든 쳤지만 백스윙이 그 요령이 안 생긴 거지. 그래서 힘 빼고 하나, 킥 와서 스윙. 그렇지. 정말 이런 느낌. 어, 나 저기서 레슨할 때 여기 여기서 레슨할 때 여기 봤는데 너 스윙 보고 어, 저거 치는 게 맞아? 할 정도로 잘 넘어가더라고 생각보다. 오케이, 어드레스 투 하나, 스윙, 딱, 그렇지. 편하게 one, 잡고, 그렇지. 근데 지금 보면 나는 너가 이제 해야 되는 거 딱 막 우리가 팔이 이렇게 좀 접혀져서 스윙처럼 이렇게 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딱 쳐나면 저는 이게 딱 손과 내 몸의 간격이 이렇게 있는 상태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넘기기 바쁜 느낌이야. 모양적이나 스윙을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은 스윙이지만 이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치려면은 참 훨씬 좋아.
이렇게 해봐. 어, 그렇지. 팔로우에서 끊어도 돼. 힘 빼고, 자, 편하게 스윙. 땅, 스탑. 여기 있을 때 손에 힘 빼고, 이렇게 넘어가. 그러니까 팔이, 손이 이렇게 오고 손 안 넘어가기 시작하잖아.
네.
손이 덜 아프고 채가 넘어가는 느낌. 그러니까 무게를 이용해 이런 이 상태로 채를 딱 만들어주면 이런 느낌이었는데, 이걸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뭔가 여기가 좀 많이 여기 이렇게 많이 당기는 어, 만들어내는 느낌이었다면, 이게 나중에는 이제 사실은 채가 탕 나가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피니시가 돼.
만들어내요.
나 지금 만든 거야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당겨서 그러니까 공간 넣고 탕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.
이렇게 가잖아요.
땅, 스탑. 근데 여기서 그렇지.
여기서 얘를 좀 당겨요.
그러니까 손을 당기면 안 돼. 얘가 가는 대로 내 중심도 돌아가면서 그렇지. 여기서 이렇게는 안 가도 돼. 약간 나가도 돼. 손이
아, 그럼 좀 더 밑으로 내려와야겠네요.
지금처럼 나가면 안 돼, 이 상태에서. 여기서 봐봐, 머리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 안 돼.
음.
또 있는 상태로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안 돼. 나가면 안 돼. 틱, 틱, 땅, 스탑! 여기까지 안 넘어와도 되고, 음. 뭐 그렇게 하이 피니시 넘어가는 애들도 있는데, 너 같은 경우는 팔로 이렇게 하는 거야.
맞아요.
아, 스윙, 땅, 스탑. 그렇지. 오케이, 잡아주고, 스탑. 다리 약간 덜 넘어갔어. 오케이. 스탑. 다시. 근데 어찌됐든 막 맞을 때, 지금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위에 있어.
네.
이렇게 있는 게, 탕 떨어져야 돼. 이렇게 탕. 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. 이렇게 약간 위에 있어. 그냥 아래 느낌. 네. 지금 당장 내가 말해도 안 되는 친구도 있는데, 뒤에서 알아. 위에 있으니까 손도 다 떨어뜨려야지라는 거.
연습장을 눌러주세요.
다시. 백스윙도 지금 내가 느끼는 너를 느끼는 거야.
즐겁고 이토
이게 조금 더 위에 있는 너가 이렇게 해서 느끼잖아.
감사합니다.
안 돼. 쭉 빼고, 하나, 하나, 그렇지. 오, 완전 좋아.